안녕하십니까, 과적맨입니다. 지금 삼 차 중에 있고요. <clears throat> 잠깐의 짬을 이용해서 제가 장거리를 안 가는 이유에 대해서 짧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장고를 하루하루 적는 이유도 있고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제가 여기서 만약에 대구를 간다 그러면요, 음, 대구, 대구역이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대구역까지 간다 그러면은 키로수가 어, 삼백이 킬로미터 나오네요. 삼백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화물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삼백 킬로미터 곱하기 사백 원, 가는데 기름값이 십이만 원, 톨비까지 해서 한 십오만 원, 뭐 경비가 한 십오만 원 정도 빠질 것 같아요. 제, 제, 제 생각이니까 십오만 원 빠지고 삼백 킬로미터 갔을 때 사백 원을 했을 때 십오만 원 정도 빠져요. 십오만 원 정도. 근데 저희가 운송료가 대구까지 뭐 사십만 원 이렇게 나오나요, 요즘? 사십만 원? 그러면은 이십오만 원 남는 거예요. 네. 그 대구에서 돌아오는 거 하나 잡아서 돌아오면은 사십만 원 나왔을 때 그러면 한 삼십만 원, 삼십오, 삼십, 삼백 킬로미터니까 한 삼십이만 원, 삼, 이, 삼십삼만 원, 삼십오만 원 주지 않나요? 대구에서 실으면? 삼십오만 원 가정했을 때 다시 돌아오면은 이십만 원 남아요. 그러면은 대구 갔다 왔을 때 저희가 수익이 사십오만 원 남으면 잘 남거든요. 삼십오에 잡았다고 했을 때만 수도권 다시 돌아오는 걸로. 그러면 사십오만 원 정도 남는데 총 키로수는 육백 킬로미터를 탄다고 가정할게요. 육백 킬로미터. 육백 킬로미터 탔을 때 사십만 원이, 사십오만 원이 남는 뭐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저는 계산상 못 간다고 얘기 드리는 거고, 저는 이게, 아, 이게 매출은 생각해 보시면 칠십오만 원 막 이렇게 되잖아요. 뭐 팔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 하루 매출이 팔십만 원, 남는 거는 사십오만 원. 근데 육백 킬로미터 탔을 때 사십오만 원이 남는다. 저는 육백 킬로미터 탔을 때 킬로당 천 원이 남아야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기준이에요. 이게 육십만 원이 육백 킬로미터 갔을 때 육십만 원이 남으면은 저는 가요. 킬로당 천 원은 남아야 되지 않는, 않는 건가요, 이게? 저 예전에는 여기서 돌 싣고 가면은 대구까지 구십만 원 줬어요. 구십만 원. 이제 발파석이라 그래가지고 대구까지 가면은 한 구십만 원 정도 남았어요. 그 돌아올 때, 다시 돌아올 때 대구에서 그냥 뭐 보도블럭이나 뭐 그냥 일반 짐, 특수짐 말고 어 대리석 저거 발파석은 좀 특수짐이고요. 차가 많이 망가져요. 그래서 좀 특수하게 많이 주는 거고, 덤프 요금 주는 거고, 일반 짐 들었을 때 한 사십, 사십 몇만 원밖에 안 주잖아요. 사십오만 원, 육만, 이십오 톤 실어도 사십팔만 원, 뭐 오십만 원, 오십이만 원, 뭐 이렇게 오는 길에 하나 실으면은 오십만 원 받았다고 가정할게요. 백사십인데 얘는 연비가 좀 틀려요. 얘는 육백 원 나와요. 삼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육백 킬로미터 갔을 때, 육백 킬로미터 갔을 때 육백 원 잡아야 돼요. 아, 제 기준이니까는 뭐 좋은 차 막 이런 거 타고 가셨을 때는 모르, 모르겠어요. 기름값이 삼십육만 원 빠져요. 이렇게 했을 때 백사십에. 그러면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틀 일이거든요. 하루가, 하루에 이걸 왕복치기를 거의 힘들고, 이틀이라고 했을 때 백사십만 원 찍어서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당일로 막 이렇게 계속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하, 한 삼 일 하면은 너, 이틀 하면 너무 힘들어서 이게 돼, 하여튼간 이틀 일이거든요. 저희는 백사십에 한 백만 원 남는 거잖아요. 사십이니까 백사만 원 남는다고 가정할게요. 백사만 원. 그러면은 이틀로 나누면 오십이만 원. 네, 하루에 오십이만 원 남는 꼴이에요. 어, 당일착으로 할 때도 있죠. 그때는 막 엄청 힘들게 해서 오십이만 원 남아가지고, 그러니까는 시내에서 삼백 킬로미터 타고 사십만 원 남으면 삼십오가 남아도 삼십오만 원, 사십오, 사십만 원만 남아도 저는 관내에 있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권에 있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타이어 소모가, 타이어, 그 다음에 엔진 오일, 엔진 오일, 이, 이 모든 소모품이, 소모품이 빼면은 이게 오십이만 원이 오십이만 원이 아닌 거라고 전 생각하거든요. 육백 킬로미터 타는 거랑 저는 삼백 킬로미터 타는 거랑 삼백 킬로미터 타는 걸 선택한 거고, 여러분은 뭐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없으면은 한두 번씩은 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옛날에는 저도 장거리 엄청나게 댕겼어요. 예. 이 똥차로도 장거리 엄청나게 댕겼어요. 차 안 망가지고. 예. 그러니까 저는 생각하는 게, 어, 돈이 얼마가, 매출이 얼마 찍히는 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고요. 저는 돈이 얼마 남았냐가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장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저희도 이거 사업자 내고 사업하는 건데, 어, 잘 생각해보세요. 사업이 할 때 계산 없이 그냥 할 수 있는 일인가요? 어, 여러분들도 수지타산 제대로 따져보시고 자기만의 기준을 정해서 자기 할 수 있겠다, 이거는 가야, 이 정도 단가면 가야 되겠다, 뭐 이 정도 단가면은 못 간다, 기준을 정하시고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화물 일이 다 개판이, 뭐 모든 일이 안 그러겠습니까? 다, 다 망가졌죠. 예. 요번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아, 굉장히 힘들어요. 예. 아, 정말 이렇게 요즘같이 힘든 시기가 제가 세 번 겪, 세 번째 겪어보는 건데, 어, 일본 핵 터졌을 때 한 번, 이유는 모르겠어요. 경기 침체가 왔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리만 브라더스 때 한 번, 코로나 때 한 번, 이렇게 해가지고 경기 침체 세 번 맞아봤는데, 요 사이를 잘 피해서, 그러니까 언제 터질지 뭐가 터질지 모르니까, 예. 무모한 도전을 차를 바꾼다거나 이런 짓은 저는 못 하겠더라고요. 무모한 도전. 경기가 계속 좋을 것 같으면은 저도 차 바꾸죠. <laughs> 하여튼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자기 차를 좀 자기 재산을 소중히 다루는 그런 트러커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차는 오 년 타고 던지는 제품이 아니고 십 년, 십오 년 타야지 나한테 이득이 남는 내 친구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팔아 제끼는 게 아니고 얘를 계속 관리해주고, 예, 계속 망가지면 고쳐주고, 예, 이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여튼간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 예, 돈 많이 버시고 가족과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살라고 많이 노력하고 애쓰고 그런 사람 중에 하나니까요. 하여튼간 제 영상 계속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장거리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해 봤는데 그냥 생각나서 옛날에 장거리 댕겼을 때 생각나서 한번 찍어봤어요. 하여튼간 안전운전 하십시오.